어, 저, 제 이름은 이승호라고 하고요. 그다음에 직업, 현재 직업은 저번 달까지는 제가 휴온스라는 제약회사를 다녔었는데, 제가 지금은 뭐 창업 그런 거 비슷한 거를 해서 지금은 현재 직업은 뭐 그냥, 그냥 개인 장사하는 것 같고요.
어,
근데 아직 뭐 아직 명확하게 된 거는 없는데 이제 같은 계통으로 회사에서 좋은 조건이 있어서 아까 저기 뭐 선배님처럼 대리점 비슷하게 그런 걸 하게 됐습니다.
어, 어,
그래서 이제
씨이오가 벌써 되네.
오, 씨이오가 됐다.
네, 씨이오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여러 가지 여건이 그렇게 돼서 뭐 국가 정책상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돼서 음, 네. 앞으로 뭐는 그렇게 해서 뭐 그렇게 계속 진행이 될 것 같고, 미래 직업은 이쪽 계통으로 조금 하다가 뭐 저랑 같이 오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한 마흔다섯이나 오십 정도 되면 돈에서 자유로워진 자본가가 돼서 놀고 싶은 게 제 미래 꿈입니다. 그다음에 가장 제가 요즘에 행복할 때는, 제가 요즘에 진짜 행복할 때 지금 머리도 보시면 제가 사우나에서 좀 자다 왔는데, 요즘에 제가 요- 가장 행복할 때는 그냥 사우나에서 씻고 그냥 자고 잠깐 한 삼십 분 정도 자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왜 행복할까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었는데, 제가 요즘에 뭐 영업 같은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들하고 많이 부딪히는 어, 그런 일이 많고, 그다음에 제가 이런 대리점을 하게 되면서 뭐 사업, 뭐 나름 뭐 사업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세무적이나 아니면 사람 그런 것 때문에 사람을 또 다른 걸 많이 만나야 되더라고요. 그런 거에서 뭐, 뭐 사람에 대한 뭐 진짜 사람이 무섭다 그런 것도 알게 됐고, 그래서 또 한 게 제가 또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음,
그래서 그냥 그냥 제가 가장 행복할 때는 제가 어떤 일단은 제 일을 해서 어떤 거기에서 생기는 뭐 그런 걸로 제가 원하는 걸 살 때 뭐 사거나 얻거나 뭐 먹거나 이럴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제가 밥 한 끼를 살 수 있고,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제가 술 한 잔을 살 수 있고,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운동을 할 수 있고, 제가 어 저번 주 일요일 날 저희 어, 골프를 쳤었는데 저희 나라 그 국가대표 성비 코치랑 같이 쳤거든요. 그래가지고 진짜로 그런 분들이랑 한번 쳐보니까 저한테 진짜 좋은 계기였고, 그래서 진짜 이런 여유가 있으면 이런 분하고 같이 칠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자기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 자기 개발을 잘 하셔서 뭐 자기가 원- 원하시는 거나 아니면 뭐 목적하시는 거를 다 달성하셔서 앞으로의 삶이 더 여유로워지셨으면 진짜로 좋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질문 주세요.
얼마나 교육 받으셨어요?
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저기 선생님 제 동기 선생님들이 한 분, 두 분, 세 분, 네 분, 다섯 분, 여섯 분이 동시에 시작해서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예전에 한 삼 년 전 정도에 한 육 개월 정도 다녔던 것 같습니다. 네.
네.
네, 고맙습니다.
또 질문 없어요? 네. 연사 소개해 주시죠.